저희는 지금 제이비크 때 약속 드렸던 사랑을 나눠드리러 가고 있어요. 그죠? 네, 맞습니다. 음... 요즘 학교에서 너진자 맞아요. 맞아. 학교에서 확진자들 있 우리 또 사실은 지지난 주에 초등학교 1학년 아이가 확진 환명이 있었어요. 음. 그래서 그때 못 오셨잖아요. 음. 선생님이 환경이 맞아. 확진이 됐었고, 애가 확진이 됐어요. 아이고, 상황어시고서 축구 경기하면 뭐 그런 거 보러 가도 되고, 음, 아, 근데 여기... 이렇게 열심히 해요. <목소리를> 네. 없으니까. 80명이라고 하니까 하기 6으니까하니 괜찮아요 니까 하기 없아니아니까하니까니까하없 이게 이제 집별로 우리 애기들이에요 올해 세배를 왜냐면 그렇지. 옛날에는 다 같이 모여서 세배 했는데 여기 아이방 애들이 한병씩 아아 그러니까 네. 집별로 여기 4 0 0로 가서 다 너무 예쁘죠. 아 그리고 아 여기가 이제 6 0 0이로 우리 애기 아 얘도 헛지는데가지고 아뭐 그래서 얘네들이 다 격려하고 있었어요. 고아아 꼬맹이들이 라아 여자 친구들이 400이요. 아, 얘네들이 600이요. 여자애들. 아, 귀여워. 응. 얘네들 이제 큰애들. 그 친구들도 아, 그 있고. 친구들이. 네.